아, 간단하게 모르겠습니다. 아, 진짜. 아, 저, 저 근데 들어가서 진짜, 아, 지금도 어벙벙에 솔직히 붙었다는 게 좀 그게 안 가서. 샌박 좆됐습니다. 샌박 큰일 났어요. 룬레이가 샌박스 들어갔기 때문에 내가 평판 조져야지. 월급 루팡 해야지. 월급 엄청 세리 뿌리는 룬레이가 왔어요. 맞아요. 나는 월급 루팡을 할 거야.
이해하겠는데요. 오자마자 부히힛은 뭐였나요?
우히히 우효! 와타시 샘짱에게 호스팅 받은 거 초 럭키다세! <laughs> 부히히 부히히 우효! 초 럭키다세! 하마마 너무나도 좋은 것이야요. 우효!
예, 뭐라고?
피씨방에서 제 방송 스피커로 봐주세요.
예. 스피커로 하고 있는데.
아, 진짜요? 색세!
어.
색세! 색세!
야, 이 미친년아! <laughs>
<laughs> 이번 제 방송 보면서 지금 딸 치고 있어요, 여러분들!
아, 잠깐만.
안돼 그만해 꽃은 넣어둬.
<laughs> 아, 아, 원래 이거 뭐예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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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예요? 아니.
안돼 그만해 꽃은 넣어둬.
아, 투보님 하자고? 아니, 걔 이름 투보로 해봐. 그러면은, 아, 투보야! 투보야! 거기에 똥 싸면 안 돼! 투보야! 아, 그래, 투보 이거 먹어. 어, 그래, 그래, 그래. 투보야, 거기다가 오줌 싸면 안 되지! 투보야! 아, 투보, 우리 투보 많이 먹었네. 똥돼지 되겠네. 음, 투보 중성화 수술 시켜줘야겠다, 야. 투보 요즘에 발저기가 왔나 중성화 수술 시켜줘야겠다 이러면서 막 그래야 할 거 아니에요. 어, 진짜 왔다고? 에, 잠깐만, 잠깐만. 에? 아, 진짜 오셨네?
아니, 투보님 제 방송 왜 보고 계세요? 매운맛 스트리머 내가 일 등을 했더라고. 화질이 좀 안 좋게 보이는데 이거 매운맛 스트리머 그거거든요? 아니 여러분들 근데 솔직히 제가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어요. 무슨 레바님을 이겨요 제가. 여러분들 정확히 합시다. 무슨 제가 레바님을 이겨요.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. 여러분들 아 조금 막 밖에도 잘 안 나가서 막 썰도 안 생기고 님들한테 막 심한 말하고 성희롱하고.
고러 우는 만팔 기념 백만원치 룰렛 가자.
근데 님들한테 성희롱 치는 게 너무 좋은 걸. 내 취미고 특기인 걸 어떡해. 나는 색드립 치는 게 좋은 걸 어떡해. 앞으로도 많이 치고 많이 까치고 싶고 많이 괴롭히고 성희롱 할 건데. 근데 내 성희롱 싫어서 미워지면 어떡해. <laughs> 내가 성희롱해도 미워하지 말아주세요. 가슴이 너무 아파요. 어! 아니 그 가슴이 그 가슴이 아니잖아 얘들아! 뭐야? 아니 씨발 이거 언제 올렸어? 이거 삭제해. 네 어디 아파요? 네. 아, 일단 들여다보자. 예, 가슴이 너무 아파요. 마음이 너무 아파요. 여러분들 마음이 너무 아파. <laughs> 마음이 아파. 만져줘? 아 만져줘! 만져줘! 어, 병신아! 아 룬레이 병신아! 뭐해 병신아! 뭐해! 아 룬레이 병신아!